안녕하세요. 부자비즈의 이경입니다. 트렌드가 힘이고 트렌드가 전략이다. 네, 트렌드 전략학교에서 이번에는 대를 이어 경영할 인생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시는 분들은 선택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선택이 잘못되면 정말, 어, 꽝이죠. 네, 그래서 제가 씨이오의 탄생이라는 책에서 전략의 첫 출발은 비빌 언덕을 잘 선택하는 것이다. 그게 업종 선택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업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업종의 수명도 달라지고요. 이 일의 경쟁 상황도 달라지고요. 또 이 일의 그 매출 한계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잘 알고 그게 잘 맞는 업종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요즘 인생 창업 아이템입니다. 우리나라는, 어, 다른 어떤 나라에 비해서도 굉장히 역동적이에요. 다이나믹 코리아라고 하지만 그 다이나믹 코리아의 피해자 중에 하나가 한 계층이 바로 자영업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왜냐하면 유행 주기가 너무 짧죠. 그리고 뭐가 하나 뜬다고 하면 copycat 브랜드가 쫙 생겨가지고, 자, 분명히 이 건물 안에 내가 혼자 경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유행이 되면 한 대여섯 개가 경쟁자가 들어서는 거예요. 결국은, 어, 제살 깔아먹기. 네, 시장을 나눠 먹을 수밖에 없고 매출은 떨어지고 버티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문을 닫게 되는 거죠. 특히 이 밀레니얼 세대 같은 경우에는 변화의 속도에 굉장히 잘 적응을 합니다. 하지만 베이비 부머들은 변화에 잘 적응을 못하죠. 이 사십 대만 넘어도요, 변화의 속도를 쫓아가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어, 빠른 트렌드 변화의 피로감이 커지면서 창업시장에 유행을 덜 타고 오래 운영할 수 있는 인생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창업자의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그런 경향은 더욱더 두러, 두드러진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 동네에 뭐 십 년, 이십 년 된 또는 삼십 년 된 맛집이 있다고 쳐보죠. 요즘은 판검사 아들보다 원조집 아들, 맛집 아들이 더 인기가 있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요. 어쨌든 내가 보면 그런 집이 굉장히 부러워요. 하지만, 어, 나도 지금 잘만 선택하면 오 년 후, 십 년만 버티면 사실 나도 그런 내가 부러워하던 원조집이나 맛집의 에, 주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 어, 꼭 잊지 말고 기억하시고, 어, 성향이 맞는 분이라면 인생 창업 아이템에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국내 자영업은 일 년 내 폐업률이 이십오 퍼센트, 이 년 내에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삼 년 지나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폐업을 하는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어, 그런데 장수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십 년, 이십 년 이상 운영할 수가 있죠. 상대적으로 유행을 덜 탑니다. 물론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느냐, 프랜차이즈라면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만일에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개인 창업자라면 유행을 덜 타는 십 년, 이십 년 갈 수 있는 그런, 어, 업종을 선택해서 잘 경영하면 나도, 어, 대를 이어 경영할 인생 창업 성공 주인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떤 분한테 인생 아이템이 어울릴까요? 그런 분 있잖아요. 변화를 싫어하는 사람. 그리고 친구 한번 사귀면 십 년, 이십 년 가는 사람. 그리고 옷 한번 사면 오 년, 십 년, 이십 년 입는 사람. 그리고 항상 뭐 유행이 뜬다 하면 처음에 가만히 지켜보고 있다가 끝 무렵에 유행이 끝날 때 그 유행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런데 이런 사람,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아주 성실하고 꾸준하고 열심히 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 중에는 두려움이 많거나 마음이 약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라면 괜히, 어, 남들 유행 따라서 가랭이 찢어지는 또는 이, 삼 년 만에 물 갈아야 하는 그런 업종 하지 마시고 인생 창업 아이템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업종이 있을까요? 그럼 대표적인 게 이제 돈가스 같은 것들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돈가스 같은 경우에는 맛집에서 출발해서 좀 다양하게 진화하는, 어, 그런 속, 특성을 보입니다. 제가 이전에, 음, 무슨 놀이공원에 그 푸드코트 리뉴얼 할 때 심사를 들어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그 푸드코트가 왜 리뉴얼을 했냐면, 어, 너무 이제 그, 그 존이 있는데 그 놀이공원에 각각 존마다 음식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비슷하고 영세하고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전체적으로 푸드코트를 혁신을 해보고 그리고 각 구역마다 좀 개성 있고 독특한 다양한 음식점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리뉴얼을 하게 됐는데 정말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어, 들어왔던 업체들이 다 대기업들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뭐 제안서가 날아갔습니다. 그 날아가는 제안서였는데 문제는 그 제안서는 날아갔지만 다, 그리고 처음에는 다 컨셉이 다 달랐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정말 화려한 인테리어에 정말 각각 다른 구역마다 다른 음식점들이 들어와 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판에 보니까 다 돈가스 메뉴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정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 돈가스는 국민 메뉴구나. 그리고 우리 그 어린이 메뉴로 가장 많이 제공하는 게 돈가스이기도 하고요. 또 요즘은 교대 이층집 같은 그런, 어, 고깃집에 가보면 점심때 돈가스를 무료로 제공하는 그런 곳들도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게 패밀리 레스토랑, 정통 일식 전문점, 캐주얼 레스토랑, 그 다음에 뭐 돈가스 클럽처럼 어, 이런 업종들, 그죠? 대형 매장에 이탈리안 음식점인지 돈가스, 이름은 돈가스라고 붙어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업종들도 이제 우리가 유행을 덜 타는 업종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다만 이제 이렇게 오래된 업종을 할 때는 브랜드 자체의 특성은 좀 봐야 됩니다. 이 브랜드가 너무 노후하지 않은가? 이 노후한 브랜드의 이미지가 내 사업에 나쁜 영향을 주지는 않을까? 왜냐하면 업종의 라이프 사이클도 있지만 또 브랜드의 라이프 사이클도 있기 때문에 이 업종의 라이프 사이클과 브랜드 라이프 사이클을 잘 균형 있게 맞춰가지고 선택하는 게 필요한 거죠. 만일에 프랜차이즈라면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면 만일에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어, 개인 점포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개인 점포를 아주 십 년, 이십 년 갈 수 있는 업종을 선택할 때는 정말 이제 컨셉 설계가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업종에, 그 업종에 낡은 이미지에 새로움을 입히는 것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그 업종에 그 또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요소들, 그죠? 그런 요소들도 뭐 인테리어가 됐건 브랜드가 됐건 이런 것들을 잘 이제 버무려서 해야 되겠죠. 지금 현재 뭐 외식 프랜차이즈들 중에서는 요즘은 이제 돈가스도 부티크 점포들이 좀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쿠야 같은 경우에는 어, 토핑 전략을 통해서 부티크 매장으로 리뉴얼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엉이 돈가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업 모델이 다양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소형점, 그 다음에 패밀리 레스토랑 같이 좀 중형, 중대형점으로 해서 인테리어가 독특한 그런 곳들도 있었고요. 또 국내산 생등심 돈가스를 아주 가격 파괴해서 판매하는 그런 최고당 같은 사장이 이제 굉장히 젊은 분이죠. 그리고, 어, 돈가스 전문점으로는 조금 더 파격적으로 분홍색을 브랜드 칼라로 해서 진행하고 있는 그런 어떤 브랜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브랜드가 있는데 프랜차이즈를 선택하든, 어, 또는 그 개인 점포를 선택하든지 간에 돈가스는 일반 대중적인 식사 메뉴로도 인기를 얻지만 어쨌든 맛집 이미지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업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설계, 개인 점포 할 때는 설계 잘 하시고요. 본인의 투자비나 본인의 상권 입지나 성향에 맞는 그런 브랜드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인생 창업 아이템 두 번째는 한식입니다. 뭐 설렁탕, 곰탕, 감자탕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브랜드가 있죠. 아, 예를 들어서 뭐 프랜차이즈 중에서 한촌 설렁탕 같은 경우에는 이세 경영자가 부모님한테 이어받아서 현대적인 이제 설렁탕 브랜드로 성장시킨 그런 브랜드인데요.
음, 사장님 성격 아주 깐깐하죠. 네. 그리고 operation, 네, 운영 아주, 어, 지랄맞게 깐깐한, 어, 그런 브랜드입니다. 뭐 물론 이제 그 지랄맞게 깐깐한 특성은 고객들한테는 아무래도 맛의 균일화 또 서비스 청결 이런 걸로, 어, 아주 고객의 혜택으로 돌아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큰맘 할매 순댓국 같은 경우에는 비에이치씨 인수합병된 이후로 꾸준히 이제 인기를 얻고 있어요. 근데 비에이치씨가 인수합병한 브랜드가 많이 있는데 사실, 어, 비에이치씨도 인수합병을 통해서 성장을 했고 또 다른 인수합병한 브랜드들도 많이 있지만, 어, 실패한 브랜드들도 있어요. 하지만 뭐 그 아주 직영점으로만 운영되는 대형 고깃집이라든지 또는 큰맘 할매 순댓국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성공한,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그런 인수합병 브랜드에 속하죠. 그리고 나주곰탕을 최초로 프랜차이즈화했던 뭐 곰작골 나주곰탕이라든지 또 나주곰탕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바운의 곰탕 같은 것들도 있고요. 또 뭐, 어, 제가 오늘 그 용인을 갔다 왔는데요. 용인에 갔다 오다 보니까 고봉 삼계탕이라는 게 생겼어요. 근데 딱 인테리어나 이 모든, 어, 요소들이 정말로 아, 저 집은 새로 생겼지만 잘 되겠다. 큐에스씨 관리만 잘하면, 품질, 맛, 서비스, 청결 관리만 잘하면 정말 잘 되겠다. 이런 느낌이 팍 들었는데 제가 다음에 가서 한번 사진 찍어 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재밌냐. 어, 수돗물을 쓰-, 쓰지 않고 백 퍼센트 약수로만 만든다는 거예요. 삼계탕을. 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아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삼계탕 말고, 어, 메밀국수라든지 이런 몇 가지 삼계탕을 안 먹는 사람들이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메뉴 설계도 굉장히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한식을 그렇게 좀 참신하게 브랜딩을 하면 개인 점포로도 충분히 지금 인제 시작해도 앞으로 삼십 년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꿈을 여러분 한번 꿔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 그 외에도 한식에는 굉장히 다양한 업종이 있죠. 뭐 대표적으로 감자탕, 김치찌개, 삼계탕 이런 것들 있고요. 뭐 이바돔 감자탕은 이제 그 감자탕을 해장국이라고 하는 이미지에서 일품 요리라는 이미지로 확대해서 한식 패밀리 레스토랑 시대를 연 그런 브랜드죠. 또 남자 감자탕이라는 독특한 컨셉을 한식에 도입한 남다른 감자탕. 네. 대구에서부터 출발한 그런 브랜드도 있고요. 또 localism 브랜드로서 강원도 지역의 협동조합 프랜차이즈인 일 호 감자탕 같은 브랜드도 있습니다. 그 외에 최근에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한식 부문에서 굉장히, 어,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청년 사장들이 운영하는 김치찌개인 백채 김치찌개 같은 것도 있고요. 지호 한방 삼계탕 앞에서 제가 잠깐 얘기했죠. 근데 이 백채 김치찌개 참 재밌어요. 우리 동네에도 음, 뭐 고기, 돼지고기의 그램 수를 강조하면서 어, 김치찌개를 한 그런 개인 점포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는 별로 뜨지 못했어요. 근데 백채김치찌개는 어, 그 김치찌개를 제공하는 방식도 굉장히 독특하지만 어, 굉장히 이제 그 비주얼하게 잘 연출을 한 거죠. 그리고 딱 전문점의 이미지를 강화하는 그런 메뉴 전략도 좋았고요. 그거보다 더 좋았던 것은 굉장히 브랜드 전략을 잘한 그런 사례인데 나중에 시간 되시면 여러분들도 한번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인생 창업 아이템 세 번째. 바로 떡볶이와 김밥 같은 것입니다. 분식이죠. 분식. 한국인의 베스트셀러 업종입니다. 사실 요즘 분식은 조금 힘들어요. 왜냐하면 어, 그 편의점의 가장 그 핵심적인 경쟁자가 분식이에요. 그런데요, 재밌는 것은 이 김밥이나 떡볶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편의점 맛하고 매장에서 만드는 맛은 다릅니다. 그래서 역시 또, 어, 김밥하고 이 떡볶이 같은 분식은 자, 앞으로도 계속 갈 그런 업종 중에 하나다. 특히 우리 이제 오프라인 매장이 살아남는 이유가 여러 가지인데요. 그 살아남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편의예요. 편의. 그러니까 내가 어디 길거리를 가다가 지하철역을 가다가 급히 가다가 지금 갑자기 배가 고픈데 마켓컬리에서 시킬 수도 없고요. 롯데마트에서 배달시킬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편의를 제공하는 분식점은 살아남을 수밖에 없죠. 어, 대신 이제 떡볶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김밥이나 이런 식사 메뉴를 판매하는 곳하고 달라서 소비 메뉴, 소비 기간이 좀 길어요. 소비 예정 기간이 길다 보니까 동대문 엽기 떡볶이처럼 배달을 강화한 그런 곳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만일에 여러분들이 오프라인 분식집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입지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 편의를 제공하는 곳에 있어야 될 이 분식집이 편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입지에 들어가 있다면 장사가 오프라인 장사는 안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 집들은 배달에 의존해야 되는데 음, 한계가 있는 거죠. 자, 뭐 우리 분식으로는 김가네 대표적이죠. 요즘 김가네가 브랜드 모디파이어라고 해야 될까요? 브랜드 수식어를 정말 잘 만들었는데 명가라는 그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음, 아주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얌샘, 이천육 년도에 시작한 그런 분식인데 얌샘이라고 하는 분식 브랜드가 있고 또 얌샘 김밥이라고 하는 그런 분식 김밥, 분식도 있는데 자기 제조 공장도 가지고 있고요. 또 굉장히 좀 사장님이 젊다 보니까 어, 역동적이고 좀 공격적으로 경영을 하고 있고 브랜드 리뉴얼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신예 중에 하나는 삼삼떡볶이.
강원도에서 정말 소문난 마약김밥이라고 소문난 그런 지역 맛집과 유망식품 벤처 제조업체가 손잡고 출시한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그 지역 맛집은 김밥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요. 또 이 벤처 기업은 어, 우리나라 편의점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떡볶이 소스를 만든 회사예요. 그래서 이 둘이 손잡고 만든 삼삼 떡볶이도 어, 눈여겨볼 만한 그런 브랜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좀 오래된 브랜드이긴 하지만 어, 올떡이라고 하는 브랜드도 있죠. 이 올떡이라고 하는 브랜드는 조금 재밌어서 제가 소개를 하는데요. 최근에 쿠킹 스튜디오 개념을 도입해서 인테리어를 좀 확 리뉴얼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깔끔한 그런 브랜드 하고 싶은 분들 관심 가져봐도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어, 비비큐 계열 브랜드이다 보니까 치킨 쪽을 좀 강화를 해서 어, 객단가가 높은 그런 배달 품목을 가지고 배달을 해서 매출을 높이는 그런 특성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치피떡이라고 하는 메뉴가 인기를 얻고 있고요. 또 한 가지 특징은 우쿠야라고 하는 브랜드하고 같은 계열인데요. 우쿠야하고 이 올떡을 컬래버레이션으로 공유 주방을 하는 모델을 선보였더라고요. 그래서 뭐 매출이 두 배 이상 오른 그런 사례들도 좀 있었습니다. 자, 각각의 브랜드 투자비도 다르고 특성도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이 이제 잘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도 뭐, 어, 조스 떡볶이 굉장히 이제 유명한 그런 브랜드이고요. 뭐 신전 떡볶이 같은 것들도 있고요. 굉장히 이제 감탄 떡볶이, 감탄 떡볶이는 아딸이 어, 분리되어 나오면서 이제 상표권 분쟁이 붙으면서 새롭게 이제 만든 브랜드이죠. 감탄 떡볶이 같은 그런 다양한 브랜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한번 신중하게 선택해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창의적이고 정말 레시피에 대한 노하우가 있다면 개인 점포로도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는 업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인생 창업 아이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일단 전문성이 강하면 인생 창업 아이템이 될 수가 있어요. 여기 뭐 죽 전문 음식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제가 엊그저께 어, 신촌에 있는 샤브샤브 전문점 채순당을 갔다 왔어요. 아, 정말 오랜만에 그 신촌에 그 연세대에 들어가는 입구에서 제가 식사를 했는데 많이 와본 것 같은 거예요. 들어가니나 안, 들어가니까 아니나 다를까 많이 갔던 음식점이고, 굉장히 세상에 그 연세대 같은 곳 유행도 빠르고 요즘 신촌, 서울 신촌 상권은 변화 굉장히 그동안 격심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십 년이 넘게 그, 어, 사장님이 운영을 하고 계셨는데 십 년 전에는 지금보다 더 젊으셨겠죠. 지금은 좀, 어, 약간 주름살이 조금 느셨더라고요. 하지만 여전히 왕성하게 그렇게 사업을 하고 계셔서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어, 젊은 여대생들도 거기 앉아서 많이 먹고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샤브샤브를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굉장히 건강 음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저처럼 나이가 좀 들면 이렇게 건강 음식을 <laughs> 선호하게 됩니다. 네, 요즘 뭐 원할머니 보쌈 같은 경우에도 어, 원할머니 보쌈은 뭐 우리 딸내미하고 제가 많이 싸우는 업종이에요. 음, 우리 딸이 그 혼자서 사만 원짜리를 새벽 두 시에 시켜서 먹고 있기 때문에 제가 혼을 많이 내는데도 어, 잘 안 고쳐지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십 대들도 그렇게 시켜 먹는 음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식은 정말 이십 대도 좋아해요. 어떻게 제공하느냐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전문 음식점들 이런 것들, 그죠? 죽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자리 잡은 그런 대표적인 한식이죠. 본죽, 죽이야기, 맛깔 참죽 같은 거 있고요. 요즘 본죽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죽 많이 선보이고 있고, 또 죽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어, 죽 전문점의 혁신을 이끌었다고 할 정도로 다양한 메뉴를 많이 출시했던 그런 브랜드이고, 특히 이제 뭐 한우 소고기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국내산 전복죽을 사용한다든지 하는 그런 어, 특성이 있는 브랜드이고요. 맛깔 참죽도 음, 사장님도 양심적이고 굉장히 성실하게 운영하는 그런 우리나라 죽 삼 인방이네요. 네, 죽 브랜드 삼 인방인데 어쨌든 이런 브랜드들이 있고요. 또 최근에는 어, 그 창폐업 지수를 보면요, 양식이 뚜렷하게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사실 파스타, 피자 맛집, 스테이크 이런 걸로 제가 인생 아이템 한번 도전해봐라 이런 말 하기가 참 어려웠는데요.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파스타, 피자 맛집, 스테이크 같은 것도 좀, 어, 인생 창업 아이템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제가 좀 칭찬하고 싶은 브랜드 중에 하나가 뚜티쿠치나라고 하는 그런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있는데 점포 숫자도 많지 않아요. 그런데 십 년이 넘도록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매출이 오르고 가맹점 매출도 좋은 그런 브랜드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뭐 지역 맛집 중에는 어나더 키친 같은 이런 브랜드들도 스테이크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독특한 컨셉으로 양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음, 양식 브랜드들도 앞으로 좀, 지금은 제가 뭐 인생 창업 아이템이다 자신 있게 말은 못하겠지만, 어, 지금 창폐업 지수를 보면 양식의 창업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고, 젊은 층들이 또 양식에 익숙하기 때문에, 음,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그리고 요즘 에스닉 브랜드도, 어, 지금 그 외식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다양하게 변하고 있고 버라이어티하기 때문에 좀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외에 커피와 베이커리 역시 평생 창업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커피는 사실 정말 소비 회전이 빨라요. 그래서 경쟁이 너무 이제 치열하다는 게 문제이긴 하지만 사실 커피나 베이커리는 굉장히 오래 가는 아이템이고 스타벅스 한번 보세요. 그리고 블루보틀 한번 보세요. 그리고 베이커리, 파리바게트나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어, 인생 창업 아이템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커피는 거의 뭐 우리 숭늉처럼 마시는 옛날에 옛날 어르신들이 마셨던 숭늉처럼 보리차처럼 마시기 때문에 인생 창업 아이템이 될 수가 있고요. 베이커리는 점점 더 식사에서 베이커리를 어, 가볍게 먹는 식사든 무겁게 먹는 식사든 베이커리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들 때문에 인생 창업 아이템이 되는데, 사실 지금 우리나라는 너무 어떻죠? 너무 좀, 네, 너무, 음, 약간 그, 그렇죠. 너무 그, 이제 독점되어 있죠. 독점되어 있는 게 조금, 네, 그렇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 전문성에서는 이 판매점과 전문 서비스업도 인생 아이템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외식업은 유행이 굉장히 빠른 데 비해서 판매업이나 전문 서비스업은 유행이 좀, 어, 느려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청소사업이라든지 사무문구 사업, 건강 관련 업종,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커버스겠죠. 그 다음에 사무문구는 오피스넥스, 이런 오피스 디포 이런 업종이 있고요. 또 청소사업은 뭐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뭐 반딧불이 같은 이런 업종도 있고요. 또 크리니트 같은 업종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용과 관련되는 업종이나 뭐 독서실, 아, 독서실은 요즘 너무 경쟁이 치열해서 정말 저렇게 치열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이 좀 사실 들기는 해요. 하지만 업종 자체가 음, 약간 카페와 결합되어 가지고 요즘 그 젊은 층들이 바깥에서 나가서 공부하는 그런, 어, 사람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독서실, 카페형, 무인 독서실 이런 것들은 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탁과 관련되는 사업도 유행을 상대적으로 덜 타는 그런 업종입니다. 자, 인생 창업 아이템 찾을 때 고려할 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대중적 수요가 풍부해야 됩니다. 두 번째, 소비가 지속적이어야 돼요. 세 번째, 장수 브랜드가 많은 업종일수록 사실 인생 창업 아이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시장이 과열인 업종이라면 인생 창업 아이템으로 좋아요. 그런데 시장이 너무 과열이다 이럴 경우에는 지명도가 높은 아이템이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생각하시고요. 핫한 골목길 상권은 인생 창업 아이템 장소로서 그렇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A급 상권도 어, 별로 적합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서울의 강남역 이런 경우 어, 경쟁이 이제 그 변화의 유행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거기서 살아남으려면 정말 어, 진짜 네, 어, 잘 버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피스와 주거 상권은 상대적으로 유행이 좀 느리기 때문에 인생 창업 아이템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좀 유리하고요. 뭐 가로변 상권도 만일에 차량들의 진입이 유리하고 진입에 유리하고 또 인근에 대단위 주택 단지를 끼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유리한 곳이다. 인생 창업 아이템 하기에 유리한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중심 상권이 유리하지 않다, 못한다는 게 아니라 유행이 빠르기 때문에 이제 진짜 자리 잡은 원조들은 상관없는데 처음 들어간 사람이 원조가 되기 위해서 살아남는 데까지는 힘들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인생 아이템 성공 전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창업 아이템이 되어서 내가 나 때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대를 이어서 물려주고 싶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첫 번째, 본질과 기본에 집중하십시오. 두 번째, 익숙한 새로움을 마케팅하는 게 필요합니다. 뭐 인생 창업 아이템이라고 해서 늘 뭐 오래된 그대로 이거는 좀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창업해야 됩니다. 자, 우리 집 앞에 마실 나갈 때하고 유럽 여행 갈 때하고 제주도 여행 갈 때 준비가 다르잖아요. 그죠? 마음 자세도 다릅니다. 마찬가지인 거죠. 장기적 관점으로 창업하고 장기적 관점으로 경영해야 되는데 창업에서는 업종, 브랜드, 입지, 투자 다 생각해야 되고요. 경영에서는 고객 관리, 직원 관리, 손익 이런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생 창업 아이템 에서 성공하시려면 여러분 그 분야의 전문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업의 전문성에 여러분들이 깊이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결국 지역 주민을 사로잡아야 됩니다. 우리 뭐 전주 무슨 무슨 집, 또 무슨 부산에 무슨 무슨 집 어쩌고 저쩌고 해도요. 처음에 그 지역 주민부터 사로잡아야지만 그 다음에 지역을 넘어서 전국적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철저하게 그 지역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가게가 되어서 어, 그 지역에 정말 터줏대감 같은 그런 존재가 돼야 되고요. 일곱 번째, 인생 창업 아이템이니까 아, 오래 하니까 뭐 익숙하니까 대충대충 이런 거 없습니다. 절대로 초심을 잃지 말고 처음처럼 항상 긴장해 있어야지만 결국 인생 창업 아이템이 되는 겁니다. 어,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이거 생각하셔야 되고요. 자, 여덟 번째, 청결, 청결, 청결입니다. 오래 갈수록 오래 가고 싶으면 청결해야 됩니다. 청결에는 그 사람의 혼이 깃들어져 있어요. 우리가 정성을 기울이는 모든 것은 청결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청결한 것은 정성을 기울였다 이런 뜻이거든요. 인생 창업 아이템을 한다고 하면서 음, 정성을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인생 창업 아이템, 인생 아이템 대를 이어서 어, 대를 이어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인생 아이템 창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음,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